당신의 심장을 강타할 혁신도시의 패러다임 shift, 최강의 교통 인프라와 최고의 편의시설, 최상의 자연을 품은 도시 창원. 세계 속 명품 도시 창원의 First Avenue, 창원중앙역세권 도시개발구역 슈퍼블록의 역대급 스케일의 현대썬앤빌 창원 더 스퀘어. 케이티엑스 창원중앙역 바로 옆 초역세권의 위치, 토월 아이씨와 이십오 번 국도와 인접해 있는 최고의 교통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 현대썬앤빌 창원 더 스퀘어는 창원 중심 상권인 상남동, 중앙동, 용호동과 연결하는 골드라인의 접점에 있으며 국립창원대학교와 주요 관공서, 체육시설 등이 인근에 밀집해 있어 신상권에 대한 기대감을 더하고 있습니다. 각종 근린공원은 물론 자연 속 레저까지 즐길 수 있는 현대썬앤빌 창원 더 스퀘어에서 생활, 예술과 문화의 혜택까지 폭넓게 누릴 수 있습니다. 지하 사 층, 지상 팔 층의 현대썬앤빌 창원 더 스퀘어는 창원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대규모 스트리트 단지입니다. 기존 오피스텔과는 달리 펜트리움 테라스 등 트렌디한 설계로 구성했으며 최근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소형 평형에 적합한 공간 디자인을 더했습니다. 대규모 오피스텔 단지 내 모든 상가에는 각종 생활 편의시설이 들어섭니다. 지상 일 층에 조성될 백칠십 미터 직선 스트리트형 상가는 창원의 hot place로 트렌디한 콘셉트와 풍부한 콘텐츠를 담은 세 개의 문화광장과 어우러져 여유로운 쇼핑과 함께 다채로운 문화공간을 창출합니다. 이 층에는 전동을 브릿지로 연결해 입주민들에게는 원스톱 라이프를, 방문객에게는 스타일 라이프를 선사합니다. 주거, 쇼핑, 문화가 있는 뉴 트렌드몰 현대썬앤빌 창원 더 스퀘어는 창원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됩니다. 급이 다른 투자가치 현대썬앤빌 창원 더 스퀘어는 투자의 블루오션이 됩니다. 창원의 심장을 관통하는 중앙대로와 전국 주요 도시를 연결하는 케이티엑스는 미래 가치를 잇는 프리미엄 라인을 만듭니다. 창원 중앙역세권 개발 사업은 케이티엑스 이용객 및 젊은 대학생, 관공서 임직원, 병원 관계자들의 수요를 불러일으켜 창원 신상권 형성이 예상됩니다. 창원 국가산업단지로 인한 꾸준한 배후 수요와 클래스가 다른 인프라를 기반으로 일 오만의 유동인구가 예상됩니다. 최고의 입지 조건과 다양한 수요, 미래에 대한 비전까지 투자 가치의 자존심. 현대썬앤빌 창원 더 스퀘어는 경쟁력 있는 분양가격 제공으로 합리적인 투자 수익을 제공합니다. 기대하세요. 역대급 퍼스트 애비뉴 현대썬앤빌 창원 더 스퀘어.